반갑습니다. 부동산 로그북 대구 강남부동산입니다. 이번에는 평리동에 위치한 소형주택 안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보시는 방향으로 십 분 남짓 걸어가면 서구청이 남쪽 방향에 있고, 소개주택은 아쉽게도 차량 진입이 되지 않는 골목길이라 불편할 수 있지만 아담하기보다는 다소 귀여운 단층 수리된 주택입니다. 골목은 그렇게 깊지 않은 곳이라 다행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주택인데요. 대문 옆쪽으로 최근에 설치한 도시가스 배관이 야무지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지붕도 공사가 되어 있고 외벽은 세라믹 사이딩 작업으로 보온성을 더한 곳이 되겠네요. 주택 마당에 에폭시 작업을 해서 반들반들한 곳입니다. 공부상 내역부터 잠시 살펴보고 실내에 들어가 보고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평수도 아담 사이즈로 육십 제곱미터 약 십구 평으로 비산초등학교 인근이라 상대보호구역입니다. 주택 기와지붕에 시멘트 벽돌조 구조로 대략 열다섯 평 정도 되겠습니다. 크기는 크지 않지만 방은 거실 겸용으로 해서 세 개이고 출입문 기준으로 서향이지만 마당 위쪽에 약간의 공간을 제외하고 폴리글라스 작업을 해서 햇살은 아주 좋겠습니다. 우측으로 작은 옥상을 사용할 수 있도록 계단과 옆쪽으로 도시가스 보일러실이 되겠습니다. 출입문이 사중 미닫이 샤시 시공해서 보온성은 좋을 것 같고, 작은 거실과 우측 방도 미닫이 문을 설치해서 평소에는 열어놓고 생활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네요. 주방도 미니 사이즈로 한두 식구 거주할 수 있도록 아담 사이즈인 것으로 보이고, 보시는 주방 위에 식기들은 전부 새 제품이라 필요하시면 쓰셔도 되겠습니다. 방 크기가 아쉽지만 주택 평수가 열다섯 평 정도 되는 점은 감안하셔야 할 듯하고, 욕실은 적당한 크기로 최근 스타일의 타일 시공과 모서리 메탈 몰딩 작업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한 것으로 보입니다. 천정 등도 나름 감각 있는 등을 선택해서 설치한 곳이고, 낮 시간이라 불을 켜지 않고 촬영했는데도 햇살은 집안까지 충분히 들어오는 구조로 보입니다. 또 봐도 주방이 정말 아담 사이즈네요. 이쪽 방에 식탁이며 냉장고 놓고 써야 할 듯 합니다. 주택 평수가 크지 않아서 난방비는 얼마 들지 않는 주택이지 싶습니다. 마당 표시한 곳은 수도 배관을 빼내서 세탁실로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고, 옆쪽으로 작은 창고 용도로 쓰이면 되겠습니다. 일억이 안되는 주택이어서 그런지 크기가 아쉽지만 한두 식구 충분히 불편함 없이 거주 가능한 주택이라 안내드렸습니다. 공부상 내역과 기재 내용은 제목 밑에 더보기 참고 부탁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다른 부동산 물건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로그북 강남부동산이었습니다.